자, 여러분들 세팅연구소 오늘의 주제는 스패로우 남메카입니다. 스패로우 팩토리를 몰빵한 남메카라 보시면 됩니다. 요거 뿅뿅뿅뿅 나오는 거 있죠? 요겁니다. 그래서 이 스킬 특성을 설명해드리면 이렇게 뽑은 다음에 조준전폭하면 두 개씩 날아가요. 이게 두 개씩 보여? 커플이야, 커플. 왜 스패로우 남메카를 몰빵해야 되느냐, 사용하기 굉장히 쉬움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패로우 팩토리 지금 보시면요, 조준전폭으로 그냥 편하게 날릴 수 있는, 그 다음에 조준전폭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추적해서 날아가는 굉장히 편한 스킬 중 하나죠. 그래서 몰빵 리스크가 굉장히 낮아요. 거의 빗나가지도 않고요. 야, 이상하게 진짜 막 요렇게 쓰는 거 아니면. 두 번째인데 이게 좀 빨간색 쳐져 있죠? 중요하다는 내용이야. 미리 깔아놓을 수 있음이 무슨 뜻이냐면, 예를 들면 여러분 지금 던전 구조가 어때? 패턴 써, 파괴한 다음에 딜타임 나와, 이런 구조잖아. 패턴 써 상태일 때 먼저 깔아칠 수 있어요. 쿨 타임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야. 가장 중요한 딜타임인 아포 딜타임 때 스패로우 팩토리 횟수가 더 늘어나요. 미리 깔아칠 수 있다는 것 때문에. 그 다음에 여러가지 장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숲속의 마녀 하이, 엔트정령 어깨 같은 다양한 장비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몰빵했을 때 상당히 효율이 좋아지게 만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핵심 아이템 소개하겠습니다. 엔트정령 어깨 45레벨 관련된 옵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조금 구려요. 쿨 중 30%가 좀 페널티가 심해. 미리 깔아치기 힘들어져. 쿨 타임이 증가되기 때문에. 플러스로 스패로우 팩토리가 뭐 판정이 되게 애매하거나 쓰기 어려운 스킬도 아니고 그냥 쿨 타임 돌 때마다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되는 스킬인데 쿨 타임 증가시키면 오히려 딜 손실이 심해지겠죠. 얘는 제가 봤을 땐 좀 비추하는 옵션이지만 붙어있으면 쓰고 따로 넣지는 말자, 이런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숲속의 마녀 하이 45레벨 스킬 공격력 증가, 45레벨 스킬 쿨 타임 감소 20%. 그 다음에 이제 교감 벨트인데요. 자, 교감 벨트는 보통 포식 벨트랑 견주잖아. 근데 포식 벨트랑 견주는데도 불구하고 교감 벨트를 여기다 넣은 이유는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깔아칠 수 있기 때문에 쿨회를 더 확보해서 더 빨리 깔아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, 이렇게 깔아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교감 벨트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한다. 그 다음에 바칼 무기 45레벨 쿨감, 마지막으로 필티 10%까지. 그 다음에 영수증입니다. 오늘 보실 스패로우 팩토리 남메카. 자, 엔트정의 어깨입니다. 두 개. 그 다음에 이거는 숲속의 마녀 하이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바칼 무기입니다. 얘는 교감이고요. 얘는 플티 칭호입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깔아. 딜타임 전에. 그럼 이제 나오겠죠? 그러면은 그때 이제 딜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대신에 딜 사이클이 조금 달라져요. 원래는 그 스패로우 팩토리를 버추얼 러쉬 안에 넣잖아. 근데 미리 깔아치게 되면은 처음에 전폭으로 4마리 터트리고 시작해야 돼. 약간 꼬여. 대신에 딜 value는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전체적인 딜 상승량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세팅 중 하나가, 아, 얘가 지금 그 온돼 있네? 그래서 보시면은 스킬 횟수가 한번 늘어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마무시하죠? 패턴 후에 아포 받고 그 아포 타임 내에 스킬 횟수 한 번 더 늘리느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메타거든요. 그게 가능한 스킬이라는 점에서 몰빵했을 때 투자 가치가 상당히 높아진다. 그래서 스패로우 팩토리는 굉장히 좋은 스킬 중 하나다. 자, 여러분 스패로우 팩토리 이거 보시면은 스킬 쓰기가 너무 쉽죠? 리스크가 없죠? 빗나갈 만한 리스크가 거의 없는 스킬이라 쿨 타임마다 따박따박 돌리기도 용이해서 이제 몰빵 리스크가 낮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? 투자해줄만 하다는 거 아니야, 그지? 봐봐, 거의 안 빗나가죠? 이것도 광클! <laughs> 보여? 그지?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했던 양손님 원하는 타이밍 때 딜하는 게 뭐예요? 라고 계속 물어보잖아요. 예를 들면 이거예요. 이런 거 증표 받고 증댐 버프 받고 딜하는 거야. <laughs> 아니 증댐 버프 받고 딜하면 더 딜 잘 박힐 거 아니야. 그런 개념이야. 그런 개념. 뭔 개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스패로우 팩토리가 사실 남메카는 루트가 내가 봤을 때 두 개거든요. 디멘션 러너 몰빵할래? 아니면은 스패로우 몰빵할래? 두 개인데 디멘션 러너는 저는 좀 별로 같아요. 그 부분에서 딜 각을 내가 원하는 타이밍 때 조절하지 못한다는 점에서. 아 잠깐만. 자, 그 다음에 되게 딜하기도 쉽죠? 응, 거리 벌리면 돼. 응, 안 맞아. 이건 근데 사실 스패로우 팩토리의 그거는 장점은 아니야. 남메카의 장점이에요. 여기는 사실 깔아치기의 예시로는 부적합합니다. 이 던전은. 그래서 이따가 바칼에서 보자. 깔아치기의 예시는. 여기는 왜냐면 상시 딜 타임이 모토인 던전이라 제대로 못 보여준 던전이에요, 여기가. 아! 아, 나 뒤져. 나 뒤져. <laughs> 집중이 근데 안 되긴. 오랜만에 이거 해서 그런가. 아우. 후. 보이죠? 스패로우 팩토리의 파워, 강력함. 여기는 아까부터 재차 강조드리지만 스패로우의 나와바리가 아니야. 상시 딜 타임이 모토인 곳이기 때문에 깔아치기 부적합이야. 하지만 활용해선 어떨까? 자, 깔아칩니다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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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. <laughs> 그 다음에 사실 저거만 깔아치기 되는 게 아니에요. 얘네들도 됩니다. 이거 지금 로봇들 있지? 얘네들도 돼요. 그래서 봐봐, 쿨 타임적 이득 얻는다는 게 뭔 뜻인지 알겠지? 이렇게 스킬 횟수가 한 번 더 추가돼, 딜타임 때. 요런 느낌이야. 지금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은 뭐 디멘션 러너든 뭐든 다른 스킬들보다 value가 훨씬 높아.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스패로우 팩토리가 요런 던전에서는 제대로 활약할 수가 있는 거죠. 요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된다는 뜻이야. 봐봐, 다 강력하죠? 남메카 뒷진캐냐고? 제가 그래서 항상 하는 말 중 하나가 있잖아. 남메카 이번에 벨페 왜 받았지? 지금도 좋은데. 내가 빈말이 아니라니까요, 여러분들. 이런 깔아치기 같은 게 고려가 안 돼 있으면 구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미리 쓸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도움이 돼요. 남메카 value를 올리는데. 저는 그 부분에 보통 점수를 크게 주고요.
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거 나올 때도 봐봐. 아, meteor 붙은다. 어떡하죠? 그냥 나가도 돼. 어차피 따라오거든. 어떻게 보면 유도리가 있는 거죠. 또 요런 부분에서. 그러니까 실전성이 더 높은 스킬 중 하나라는 뜻이지. 웬만하면 딜도 안 빗나가고 뭐 저렇게 방 넘어갈 때도 같이 딸려서 넘어오기 때문에 딜 손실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. 그러니까 요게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긴 해요. 그 언제 스패로우 미리 깔아야 되는데 이 타이밍을 본인이 좀 잘 정하셔야 돼. 너무 빨리 쓰면은 스패로우 지속시간 끝나서 사라지거든. 대충 적절한 타이밍 때 쓰셔야죠. 요거까지 내가 알려줘야 되기엔 너무 힘든 과정이고요. <laughs> 여기까지 알려주는 거는 제가 뭐 접병까지 다 물려주는 거라 여기는 본인들이 알아서 수련해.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라 말씀드릴게요 일단. <laughs> 아, 찢어버렸다. 자, 스패로우 남메카 결론 및 후기. 일단 스패로우 팩토리의 실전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아까 말했던 여러가지 요소들 중에 뭐 미리 깔아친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동 추적된다거나 아니면 방을 같이 따라서 넘어간다거나 같은 여러가지 실전성인 부분에서 추가 점수가 있는 스킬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그 스패로우 팩토리 말고 몰빵할 만한 스킬이 디멘션 러너인데, 얘 같은 경우에는 디멘션 러너 유도기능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저는 좀 비추하고요. 그 다음에 딜 구조가 약간 바뀌는 건 살짝 불편하긴 해요. 플레이를 막 완전 방해할 정도는 아니고 기존 남메카 포맷에 뭐 몇몇 가지 공정이 살짝 추가된 느낌? 상당히 좋은 세팅이니까 남메카 키우시는 분들은 꼭 하세요.